오늘은 던 오브 마제스티, 질풍의 듀얼리스트, 그리고 프리미엄 팩을 개봉해보려 합니다. 저는 뭐 셋 다 노리고 있는 테마 자체는 없어서 좀 가벼운 마음으로 여러 팩을 개봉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정규 부스터팩인 던 오브 마제스티부터 개봉을 할텐데, 표지를 보면 알 수 있듯 무려 유성의 에이스 몬스터인 스타더스트 드래곤을 지원하는 신규 카드들이 다수 수록되었습니다. 여기에 드래그마 스토리의 메인 빌런으로 깜짝 등장한 데스피아나 판타지 만화가 생각나는 마건 테마도 새로 등장을 했지만, 앞서 말했듯 제가 그리 흥미를 느끼는 테마들이 아니라서 일단은 두 박스 정도 개봉해볼까 합니다. 어, 역시 이번에도 스페셜 팩이 들어있고, 기교토 이나바, 낙인 개막. 와, 이게 데스피아가 등장하는 장면인데 엄청나죠? 어메이즈먼트, 갑전용 가이암, 기교와 이와타, 이쿠라 군관. 와, 진짜 유희왕의 미친 센스가 들어간 카드죠. 아, 그리고 이 카드, 군관 테마 그 자체라고 볼 수 있는 카드인데, 카드 텍스트를 보면 뭐 가슴이 웅장해진다는 초월 번역이나 맛평가에서 별 네 개를 받아가지고 레벨이 사가 되었다는 점이나 진짜로 작정하고 웃기려고 만든 테마인 게 느껴지죠. 오파츠 비마나 첫 번째 울트라 레어. 일단은 오파츠 신규 카드지만 오랭크 범용 몬스터로도 꽤 쓸만한 카드라고 할 수 있죠. 다이머 신서시스. 와, 화음야수가 지원받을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었는데 이게 강력한 서치 지원 카드가 나왔네요. 수왕무지인, 갑전용, 인공지능매 사이야, 성풍랑 울프라이에. 아, 레어카드 상태들이 다 별로 좋진 않네요. 트라미드 로딩. 화음야수도 그렇고 트라미드도 완전 잊혀진 줄 알았는데 코나미가 어떻게 알고 막 지원을 한 장씩 내주긴 하네요. 몬스터 어서트, 올베인, 어, 요안의 상검사. 지금 이 팩에선 아직 상검 카드가 없는데 이 다음에 압도적 일 티어 테마인 상검 테마가 나오고 거기서 이 카드를 쓰기도 해서 그나마 이게 가장 건질만한 카드가 아닐까 합니다. 슬로어 스왈로, 반성사 샘벨. 아, 반성사도 드디어 정발이 됐네요. 데스피아의 도화 알베르. 어, 데스피아 슈퍼 레어 카드고 역시 슈퍼 레어 카드답게 덱에서 낙인 마법 함정 카드를 서치할 수 있습니다. 마건 마프레아, 데스피아의 드라마 투르기아. 어, 이번에도 데스피아 슈퍼 레어.
마건총 바토스 버스터, 마건포 가레스베트. 와, 하필 의식 테마라니. 스타더스트 트레일, 마건소수, 다이가스타 라프람 피리카. 음, 이것도 뭐 필요는 없고, 흑용용기 보르니게슈, 프리체인 파괴 효과를 가지고 있는 무난한 범용 몬스터죠. 하나된 마음의 용, 그랜 도레미코드 뮤제시아. 오, 슈팅 세이비어. 와, 이 카드가 세이비어 드래곤처럼 몬스터 효과를 무효로 하는 것도 있고, 슈팅스타처럼 여러 번 공격하는 효과도 있고, 다른 스타더스트 최종 진화체처럼 효과 발동을 무효로 하는 효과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워낙 잘 만든 카드라 이번 팩에서 가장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두세 번째로 수요가 있는 카드가 아닐까 합니다. 이런 건 또 한 장 정도 뽑아둘만 하죠. 일단 첫 번째 통 개봉 결과는 이렇습니다. 좋다까지는 아닌데 스타더스트랑 상검사가 나와서 그나마 다행이라는 느낌이 드네요. 아, 이번에도 오파츠가 첫 번째로. 와, 요안의 상검사 시크. 아, 이러면 너무 좋고. 어, 또 요안의 상검사가. 아니 뭐 별거 안 했는데 상검사를 세 장이나 모으게 됐네요. 아, 이럴 수가 있다니. 인공지능 매. 어, 스타더스트 싱크론. 크, 슈퍼레어는 이런 게 나와줘야죠. 덱에서 스타더스트 드래곤 카드명이 적힌 마법, 함정을 서치할 수 있는 카드라 스타더스트 관련 덱을 짠다면 필수 카드가 아닐 수 없죠. 어, 얼티에서 또 슈팅 세이비어가. 와, 이번 팩이 진짜네요. 그런데 갑자기 가스타, 보르니게슈, 또레미코드까지. 어, 라이브 트윈 트러블상. 아, 다행히 중복 아닌 카드가 나왔네요. 안 그래도 이블 트윈의 서치 카드가 있긴 했는데 이번엔 아주 제대로 된 서치 카드를 지원해줬습니다. 일러스트를 보면 이후로도 지원 카드를 계속 줄 거라고 암시를 하고 있어서 이블 트윈 코인은 정말 탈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나이스. 레토르트 퓨전. 인스턴트 퓨전의 열화판 카드인데 그래도 꽤 쓸만한 카드죠. 자, 이렇게 두 번째 박스까지 개봉을 해봤습니다. 구성 자체는 첫 번째랑 비슷한데 이번엔 좋은 카드를 너무 많이 줘가지고 아, 상당히 만족스럽네요. 특히 이거 세 장 다 모은 거, 와, 대박이죠. 그럼 이제 진짜 마지막 팩을 까야죠. 이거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아! 아, 뭔가 날아가긴 했는데 어, 못 뽑았었던 카드라 이 정도면 뭐 무난하고, 다시 제대로 확인을 해볼게요. 아, 근데 뭐 별 느낌이 없어서 슈퍼 레어 나올 것 같긴 한데, 하나, 둘. 아, 역시 슈퍼 레어. 그래도 뭐 이상한 카드보다는 나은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 질풍의 듀얼리스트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팩 이름처럼 바람속성 몬스터를 지원하는 팩인데, 아까 말했듯 테마 자체를 노리고 있진 않고 저는 그냥 소소하게 꽃드라군 한 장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스피드로이드 타케톰보그, 플뢰르 싱크론, 사파이어 스왈로, 하이스피로이드 참바라이더. 어, 이 카드도 구하려면 꽤 귀찮았었죠? 근데 이번에 노멀로 풀려서 아주 바람직합니다. 비계 려조, 전전대공, 카로터보. 이거 얼마 전 프리미엄 팩에 나올 때는 좀 구하기 어려웠었던 카드로 기억하는데 여기서 바로 노멀로 재록이 되었네요. 스피드 리버스, 플뢰르 드 슈바리에, 매직 하운드, 터쿼이즈 와블러, 빨간 눈의 다이스, 자유해방, 스피드로이드 룰렛. 카드 효과가 주사위를 던져야 해서 좀 웃기긴 하지만 효과 자체만 놓고 보면 꽤 쓸만하다 하더라고요. 베이고맥스, 참바라이더, 네크로싱크론. 뭐 중요한 카드는 아니고, 뱀부호스, 비다 머신, 사파이어 스왈로, 리사이트 스털링. 오! 어, 꽃드라군 시크! 와, 이게 카드깡이지. 와, 원래 한 세 통 깔까 했었는데 이게 시크로 바로 나와버렸네요. 이 카드가 십 레벨 범용 싱크로 몬스터면서 드라군 같은 몬스터 파괴 효과도 있고 공짜 permission 효과까지 있어서 카드를 꽃드라군으로 부르고 있죠. 이게 정말 수요가 높은 카드라 무조건 한 장 가지고 있으려 했는데, 와, 이게 바로 시크가 한 장이, 와, 진짜 너무 좋네요. 아, 이젠 뭐 뭐가 나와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크리스탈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 시간꽃의 현자. 아하, 엑스트라 시크릿이지만 제가, 제가 이거 가격을 살짝 보니까 뭐 그렇게 비싸진 않더라고요. 드라군에 비하면 그냥 노멀 카드라고 할 수 있죠. 맛보기로 한 박스를 개봉해봤는데 와, 바로 졸업을 해버렸습니다. 제가 알기로 이거보다 더 좋은 카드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근데 또 한 박스만 까면 심심하니까 한 박스만 더 개봉해보도록 할까요?
이번엔 스피드로이드의 신규 카드가 떴네요. 오, 시크릿 카드. 이건 루스키아나 신규 카드고, 뭐 근데 딱히 설명할 게 없네요. 어, 룰렛 한 장 더. 클리어윙 라이더. 이 카드도 주사위를 던지는 꽤 재밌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 상대 턴에 이 카드를 분해하는 효과도 꽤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아, 또 크리스탈 클리어윙. 스피드로이드보다는 루스키니아 쪽이 조금 더 좋은데 스피드로이드 쪽이 좀 많이 나오네요. 확실히 루스키니아 쪽이 더 호감이죠? 어, 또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 엑스트라 시크릿. 이거 막 그냥 퍼주는 거 보니까 가격이 싼 이유가 있네요. 그리고 두 번째 팩 결과는 이렇습니다. 확실히 꽃드라군이 없으니까 느낌이 하나도 없네요. 이제 진짜 마지막 프리미엄 팩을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깔 생각하니까 벌써 어질어질하네요. 인페르니티 폰, 다크 엘리게이터, 생바인, 인조인간 사이코 레이어, 레프티아 에그, 와, 프린트 크래커, 레프티아 에그, 연옥의 계약, 생아발론 다프네, 태양의 마술사 에다. 와, 어, 첫 번째 슈퍼레어 시간의 마도사. 와우, 투페어. 인형의 행복. 이게 프린세스 크로운 관련 카드고, 서치하는 효과랑 덤핑하는 효과를 동시에 지니고 있어서 의외로 쓰려고 하면 좀 쓸 수 있는 카드라 하더라고요. 뭐 저는 관심이 없지만. 어, 풍령매사 윈. 어, 이거 전에도 시크로 한번 먹었었던 기억이 있는데 어떻게 여기서도 또 나왔네요. 음마나귀, 파일 암드 드래곤, 시간의 마도사. 아, 벌써 한 통을 다 까고 이제 두 번째 통에 돌입했나 봅니다. 인형의 행복, 또 중복의 흐름이. 어, 괴참기 달랑 베르시안. 일단 참기 테마 자체가 꽤 괜찮은 테마라서 어, 시크 라인업 자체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생 아발론 멜리아스, 마지막 카드도 파일 암드 드래곤. 자, 이렇게 두 박스를 개봉해봤습니다. 듣기로는 매트 교환권이 인질로 잡혀 있었다는 것 같은데 저는 아쉽게도 나오진 않았네요. 어, 이거 정말 뭐 노리고 뽑으시는 분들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걸로 모든 카드깡이 끝났습니다. 어, 뭐 결산을 해보면 꽤 괜찮은 결과인 것 같네요. 정말로 노리던 게 이거 딱 하나였어가지고 진짜 완벽한 카드깡이었다고 할 수 있죠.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